루나라!
내 목표는 6승이다. 12승의 절반이 6승이잖아요. 딱 6승만 하자.
숲이 맞서 싸운다. 자연을 위하여.
지금 절박하다. 굉장히. 리로이. 차라리 이러면은 기록관이 나은데. 얼마 썼는지 직접 세보지도 않았지만 별로 알고 싶지도 않아요. 내가 충격받을 것 같아.
시간이 부족해.
지금은 5승존입니다.
어디 보자.
5승존. 오, 소환사 나온 거 진짜 좋다. 후턴에 소환사면은 괜찮아요. 요마도 있고. 영능 써라. 근데 나도 영능 쓰게 생겼는데 지금 상황이. 아니면 동전 괴물 요마 노예? 나쁘지 않다. 이렇게 가자. 도발 드론이? 1, 2턴을 이렇게 쉴 리가 없는데. 아니야, 3턴을 봐야 돼.
내 거야, 내 거라고!
아, 똑같네요.
다 내 거야!
저랑 덱이.
내 거야, 내 거라고! 다 내 거야!
상대가 지금 4마나 때 이거 업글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5마나면 내가 곰팡이 의식해서 잡았는데 지금은 굳이 잡아줄 필요가 없어요. 네. 개굿. 지가 맞겠죠?
내 건데! 넌 절대 못 가져! 내 건데!
자, 서로 지금 그게 가능한 상황이에요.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원맺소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야. 저쪽도 나올 수 있고 나도 나올 수 있어. 근데 나는 나오면 지금 조금 불안한 게 뭐냐면은 TC.
광대버섯 저금에 신발 미차.
이거는 예상을 했어요. 이거 두 개를 박아주자 그냥. 아, 교통사고. 오! 닥쳐.
날 놓아주십시오.
여러분 좀 얘기가 다른데?
날 놓아주십시오.
명시시트 가자. 카트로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TC 뺐다 생각할게요. 따라닥스.
광대버섯 저금에 신발 미차.
티란투스다.
날 놓아주십시오.
이렇게 가자.
잡았.
아, 설마 또 TC 맞지 않겠지? 에이, 설마. TC 맞아서 티란투스 또 가져가는 개짓거리 해라 진짜. 없다. 호호호. 그래, 그건 해. 괜찮아. 난 티란투스인데 뭐. 명치 조심해라. 뚫린다 명치. 아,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뭐하는 짓거리지? 독성 꺼내는 꼬라지 좀 보라지. 7. 뚫을 수가 있는데.
시간이 부족해.
아, 독성 진짜. 아, 독성이 개 오반데. 어? 니꺼. 이것도 맞추면 진짜 양심 없는 거야. 그렇지. 아, 나 이게 이제 나오네. 뭐 지금도 나쁘지 않지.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난 좀 얘기가 다른 게 차라리 도발을 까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지금 나는 도발을 깔자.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영능에 정리되고. 아닌가? 잠깐만. 주파자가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럴 거면 차라리 토큰이 남는 게 좋은데.
이렇게 하면
아, 애매하다 이거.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썩고 메마를 것이다. 역병이여, 장관하라. 장관하노라.
상대가 역병이 되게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상대는 얘를 지금 죽이는 게 낫거든요. 차라리. 핸드가 터져가지고. 핸드 있나 보네, 역병이.
진실은 죽음 안에
필드 오지게 깔죠, 상대. 나 지금 TC가 하나도 안 빠졌어. 역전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게 빠질까? 이게 좀 포인트인데 안 빠지네. 이러면 어차피 내 거 안 맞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이러면 역병 쓸 바에는
진실은 죽음 안에
이렇게 할게요. 얘가 지금 나갈 타이밍이 지금이 좋아. 난 확률적으로 되게 낮잖아. 그렇지. 지하 왼쪽 TC맨 빙정. 좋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상대도 TC가 하나 빠졌고 나는 이제 TC가 한 장 들어왔어요. 필드가 많긴 많은데 아직 그렇게 무섭지 않아.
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볼까?
교환. 지금 원맺소 사기는 서로 못 친다고 봐야지. 교환, 교환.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아. 잠깐만. 하자. 할 수 있어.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TC야, 난 널 믿는다. 나는 널 믿어.
스컬지가 모든 것을
TC130 정신분열.
그렇지!
역병이여, 창궐하라. 화염고
이거 TC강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요. 필드 3, 4, 5.
얼어라, 부서져라.
요렇게 갈게요. TC각이 이러면 치기가 힘들어.
죽음은 영원하지. 시간이 그렇지 않아.
이게 게임이죠. 어? 이게 실력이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너는 못해. 그래, 네 거야. 죽어도 돼요. 이미 이 고리를 하나 얻음으로써 아주 좋아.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나는 지금 리로이 고리가 돼. 11딜.
화염가! 역병이여, 참고라. 내가 이겼다. 이제 나도 쉴 수 있겠고.
아, 이야.